안녕, 찬아. 안녕.
같이 사진 한장 찍을게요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여기 한번 해줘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좀 이따 봐. 괜찮아요?
네.
춥죠?
아니요.
아니, 괜찮아요?
네.
네, 손 줘요.
네.
긴장돼요?
네.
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천천히 가도 돼요. 가도 돼요. 손 조심해요. 천천히 가요.
네.
앞에 서요. 받아줄게요.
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.
네.
관중 여러분, 대한민국 가족 이서준, 이유라, 이루리 어린이가 꽃다발과 머플러를 전달하겠습니다.
힘들면 말해줘요. 혼자, 혼자 있을 수 있어요?
네.
Please remain standing for the national anthem of Korea Republic.
오늘 꼭 눌러주세요.
네?
꼭 눌러주세요.
알겠어요.
네.
그렸어요? 너무 잘 그렸는데요?
본인이 그 정도 그리려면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아니요.
국가대표 되는 거, 네.
음.
챔스 우승하는 거, 월드컵 우승하는 거, 음, 두 개는 이뤘잖아요.
네. 저도 그게 소원이었는데 뭔가 그 이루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다 보니 저절로 이렇게 그 의지가 있으면 이루어지더라고요.
네.
그래가지고 채원이도 무슨 소원이 있거나 아니면 원하는 게 있거나
네.
있으면 꼭 그게 이루어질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고 항상 힘내고.
네. 네.